X! 인간을 끌어들이는 신비한 마력. 베이블레이드는 놀이인가 아니면 스포츠인가? 최고의 스피드를 자랑하는 X의 새로운 세계가 지금 시작된다. 잡아라! X를 손안에!
아침부터 웬 하품이야.
어젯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
나도 나도 너무 기대돼서 잠이 안 오는 거 있지?
옆에서 코 곤 사람은 누구냐? 난 너무 긴장해서 못 잔 거라고.
오늘은 세 사람한테도 나한테도 아주 특별한 날이야. 다들 열심히 잘하고 와야 돼.
네.
네.
그럼 모두 잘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좋아, 잘해보자.
어.
슬슬 기대가 되는데.
어.
다행이네.
그럼 갔다 올게, 전보.
킹!
파이팅!
그래! 걱정하지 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베이하기 딱 좋은 날씨죠? 오늘 엑스타워 일 층에서 펼쳐질 베이 배틀은 진짜 기대되는 시합이랍니다. 세계 최초를 자랑하는 실내 동물원 라이언즈 정글이 후원하고 있는 쥬가닉 팀! 그리고 독특한 초밥으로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는 인초밥이 후원하는 페르소나 팀! 이 두 팀의 뜨거운 대결이 예상되는데요. 새로운 신인 유망주들의 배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팀 쥬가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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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진정할 수 없니?
그치만 데뷔전이라고 떨리고 긴장되는 게 당연하잖아.
뭔지 알아. 너무 기대돼서 몸이 막 떨리지 않아?
그거 아니라니까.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저건 일 호잖아.
에이아이 마스코트 일 호의 깜짝 방문 인터뷰 시간이랍니다.
어?
오늘 배틀을 앞둔 팀 주장에게 한 말씀 여쭙겠는데요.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긴장되시나요? 이길 자신 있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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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어, 얘들아 좀 도와줘.
우리 주장 파이팅!
이럴 땐 세게 한마디 해줘.
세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저기 그게 그러니까 음, 음.
네네. 그쵸, 그쵸. 아, 그러시구나. 프로 데뷔전이지만 쥬가닉 킹 정도는 나 혼자서 모조리 다 날려버리겠습니다. 라고 하셨답니다.
뭐?
와우!
우리 주장 말 잘하는데?
아니야, 절대로 그런 말 한 적 없다니까. 진짜야, 안 했어.
하, 벌써부터 지친다.
옆에서 보는 사람은 재밌었는걸?
멋진 멘트였어.
난 그냥 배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흥!
어?
건방지게 우릴 모조리 다 상대해주겠다는 생쥐가 나타났군.
아, 아, 그건 일 호가 그냥 자기 마음대로. 어?
도망치지 않고 여기까지 온 용기는 칭찬해주지. 너와의 배틀 기대하고 있겠다. <laughs>
What's up, everybody! 드디어 오늘의 베이 배틀이 시작되겠습니다!
와, 진짜 무대다.
좀 더 당당하게 굴라고.
맞다. 그렇지.
근데 너무 설레지 않아? 저기서 배틀할 수 있는 사람은 프로 블레이더뿐이잖아.
어, 어. 그래. 나도 드디어 프로로서.
먼저 청코너부터 만나볼까요? 충격적인 프로 선발전을 거쳐서 멤버가 구성된 화제의 신인팀이죠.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페르소나 팀을 소개합니다.
어. 멋지다. 이게 프로구나.
바람아!
어.
가자.
어?
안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나왔다 임비서! 우리 페르소나 팀이 입장하고 있어!
진정 좀 하시죠, 사장님.
이번엔 홈코너를 만나볼까요? 최고의 아마추어 프로들이 출전하는 대회에 참가해서 연전 연승으로 화제를 모았던 선수죠. 지난번 데뷔전에선 차원이 다른 배틀을 보여줬던 킹 김만호가 이끄는 쥬가닉 팀입니다.
킹! 파이팅!
오늘 배틀은 양 팀에 있는 세 명의 블레이더들이 각각 일 대일로 승부를 겨뤄서 먼저 이 승을 거둔 팀이 승리하는 대결입니다.
흥.
첫 번째 블레이더 나오세요.
첫 번째 배틀은 제가 나가죠.
그래, 당당하게 보여줘라. 우리 쥬가닉 팀의 긍지를.
오사연 파이팅!
어, 어떡할까? 우린 누가 먼저 나가지?
음, 상대가 누군지 어떤 베이로 나올지 아직 모르니까.
그럼 베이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다운이가 나가는 게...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페르소나의 첫 번째 배틀은 제가 맡을게요. 그쵸?
다운이! 역시 대단하다니까. 팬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은데?
나도 배우고 싶다.
네! 첫 번째 대전자는 쥬가닉의 오사연 선수, 그리고 페르소나의 나다운 선수입니다.
나다운이 나왔군. 네 아마추어 때 배틀 찾아봤어.
어머, 정말인가요? 기분 좋은데요?
베이의 특징을 파악해서 쓸 줄 알다니 정말 놀라운 지식과 기술을 가졌던데.
<laughs> 칭찬 고맙습니다.
내 바이퍼 테일은 스태미나형 베이야. 어택형으로 공격하면 일 초도 못 버틸걸? 그러니까 어택형으로 싸우는 게 어때? 자기한테 유리한 베이로 이기는 게 부끄럽지 않다면 말이야.
와우! 오사연 선수, 이건 확실한 도발 아닌가요?
뭐야, 말을 너무 기분 나쁘게 하는 거 아니야?
다운님, 혼내줘요!
혼내줘요!
다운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다면 저도 똑같이 스태미나형 베이 위저드 에로우로 싸우겠어요.
뭐?
아! 정말 예상 밖인데요. 나다운 선수, 스태미나형 베이를 상대로 같은 스태미나형 베이를 선택했습니다.
일부러 도발을 받아주는 건가?
대체 왜? 어택형 베이가 없는 것도 아닌데 굳이 뭐하러?
프로가 되면 상대해야 할 게 블레이더만이 아니니까요.
그, 그, 그럼
정말 괜찮겠어, 다운아?
바람님, 우리 팀의 목표가 뭐였죠?
어? 그거야 이기는 거.
틀렸어요!
어?
어? 엑스타워 정상까지 가는 거예요.
어, 맞아, 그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기는 걸론 부족해요. 그리고 우린 이제 프로니까.
다운님!
팬들을 즐겁게 해주면서 압도적인 실력으로 상대를 굴복시켜야 돼요!
어메이징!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반응도 아주 뜨거운데요.
흥. 굴복시키겠다고? 날? 할 수 있다면 뭐.
첫 번째 배틀.
드디어 우리의 프로 배틀이 시작된다. 다운아, 부탁해.
Ready, set.
Three, two, one, go! 슛! 예!
양베이 동시에 스타디움에 발사됐습니다. 같은 스태미나 형끼리의 배틀! 먼저 중앙을 차지한 위저드 에로입니다.
바이퍼 테일!
우와! 무섭다! 엄청 세 보이는데? 다운님!
<laughs> 그쪽이 엄청 세 보이는 베이라면 제 베이는요? 엄청 귀여워요, 그쵸?
귀엽다!
귀여워, 저게?
바이퍼 테일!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좁혀가고 있습니다.
달라붙어, 바이퍼 테일!
어택! 바이퍼 테일 과감하게 공격을 시도합니다. 게다가 이건 바이퍼 테일 바짝 달라붙어서 연속 공격을 시도합니다.
<laughs> 내 도발에 넘어가서 나한테 유리한 베이를 택했을 때 이미 게임은 끝났어. 바이퍼 테일은 비늘 구조로 자잘한 어택을 반복해서 상대의 스태미나를 갉아먹는 베이거든. 스태미나 향은 아주 좋은 먹잇감이지.